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진실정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맷 슐랍, 윤석열 대통령 최근에 도널드 트럼프 최측근 맷 슐랍하고 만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예, 탄핵 직후에 만났다고 그래요. 맷 슐랍은 제가 몇 년 전에 단독 인터뷰를 가진 적이 있었습니다. 맷 슐랍, 그러면은 일단 어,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서 부정선거에 밝은 분이에요. 부정선거에 밝은 분입니다. 이분이 씨팩 행사를 하면서 부정선거 관련 행사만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습니다. 맷 슐랍은 작년에 어, 서울 용산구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만난 것으로 알려졌죠. 맷 슐랍은 미국 최대 보수 성향 시민단체인 미국 보수주의 연합, 그러니까 에이씨유 공동의장입니다. 그리고 씨팩, 보수 정치 행동회의 씨팩을 창업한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최근 관저를 찾아온 슐랩 의장을 만나서 한국 상황에 대해 대화한 것으로 안다. 이렇게 이제 여당 관계자는 밝혔는데요. 근데 이때 중요한 문건을 건넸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 관련 증거를 건넨 것 아니냐. 뭐 이런 추측을 제기하는, 이게 이제 맷 슐랍 에이씨유 의장하고 단독 인터뷰를 가진 장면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에 제가 이때 팬데믹이라서 저때 그 플로리다주에서 열렸습니다. 예, 플로리다주에서 어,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정치 무대에 데뷔한 곳도 바로 씨팩입니다. 그래서 씨팩, 맷 슐랍 그리고 트럼프하고 관계는 굉장히 친밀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맷 슐랍이 한국에서 윤통 만난 거는 트럼프 지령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그냥 갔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 이슈, 자, 이렇게 나오죠. 이 씨팩 이천이십일 맷 슐랍 에이씨유 의장 인터뷰. 어, 인터뷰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사 년 전이네요. 그래서 씨팩은 이천이십 년 선거 결과에 대해서 의혹을 계속 제기해 왔습니다. 그래서 일월 육일 이거 보시면 아시죠? 씨엔엔 헤드라인인데 일월 육일 의회 난입 사태를 glorify 한다. 이게 미화한다고 어, 그렇게 비판하는 기사죠. 씨엔엔에서는. 그 정도로 부정선거 이슈를 어떻게 보면 가장 앞장서서 파헤친 그런 보수 단체라고 보시면 돼요. 씨팩은. 씨팩보다 더 부정선거 의혹 제기한 단체는 없었다고 하-, 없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요. 그러니까 이번에 맷 슐랍이 윤통 만난 거는 부정선거 증거물을 이렇게 수집한 것 아니냐.
중앙선관위에서 가져온 증거들을 건넨 것 아니냐, 그렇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한국에서는 엠비엔에서 이제 단독 보도했습니다. 특종이죠. 예, 엠비엔 특종이었습니다. 윤 대통령이 트럼프 최측근 인사 면담인데 이 바로 최측근이 맷 슐랍이었던 거죠. 맷 슐랍 의장은 조지 부시 전 대통령 대선 캠프에서 일했고 백악관에 들어가서 정무국장을 지냈습니다. 그 부, 그의 부인이죠. 메르세디스 슐랍, 메르세디스 슐랍 의장도 어, 제가 어, 몇 번 인터뷰를 했는데요. 이분은 이제 부인이죠. 어, 부시 전 대통령 대선 캠프와 백악관에서 일했고 트럼프 일 기 때 백악관 전략 커뮤니케이션 국장을 지냈습니다. 맷 슐랍 의장이 한국 정치 상황에 관해서 윤 대통령에게 어떤 의견을 밝혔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분이 부정선거 관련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다는 것, 미국의 부정선거 그리고 한국의 부정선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잘 압니다. 왜냐하면 케이씨팩, 케이씨팩이 있죠. 한국에서. 그러니까 씨팩의 자회사격인데요. 이게 이제 바로 어, 케이씨팩 홈페이지입니다. 케이씨팩 홈페이지고 굉장히 활발한 어, 한국에서는 뭐 가장 큰 그런 어, 미국 관련 보수 비영리 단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케이씨팩에서 부정선거 앞장서서 파헤치고 있는 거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박주현 변호사, 어, 저랑도 이제, 어, 접촉을 자주 하시는데요. 박주현 변호사가 바로 케이씨팩 대표로 있습니다. 예, 이분이 한국에서는 부정선거 최고 전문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제가 케이씨팩 관계자한테도 물어봤습니다. 맷 슐랍이 윤통 관련해서 어떤 얘기를 주고받았는지, 윤, 윤통하고 관저에서 만나서. 근데 자세한 얘기는 저한테 알려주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다른 측근 이렇게 통해서 들은 거는 부정선거 이슈다. 그거 말고는 뭐하러 만났겠느냐 이렇게 어, 대답을 했습니다. 당연히 그 말은 트럼프 귀에 들어갔을 거라고 보고요. 지금 일월, 일월 이십일, 트럼프가 취임하는 일월 이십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주일도, 일주, 이제 딱 일주일 남았는데요.
그래서 윤 대통령이 일월 이십일까지는 버텨야 된다. 제가 이제 트럼프 팀 측근으로부터 익명을 요구한 트럼프 팀 측근으로부터 그렇게 어, 말을 들었습니다. 뭐 부정선거 이슈 기대할 수 있는 건 그거죠. 트럼프가 미국 부정선거 이슈뿐만 아니라 한국 부정선거 이슈까지 좀 폭로하는데 힘을 쓰는 것을 이제 좀 기대하는 거죠. 보수 진영에서, 한국 보수 진영에서. 과연 실현될지 어, 귀추가 주목됩니다.